안녕하세요. 답별님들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박서진 가수가 또다시 가요 무대에 출연합니다. 이번 가요 무대에는 박서진 가수가 5월 30일 녹화를 한다고 하는데요. 답별님들은 가요 무대를 방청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KBS 가요 무대 홈페이지로 가서 신청해 보십시오. 5월 23일 월요일 녹화부터 공개 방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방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녹화일 2주 전 화요일 오후 2시부터 녹화일 1주 전 화요일 오전 11시까지 방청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개인은 2명에서 4명까지, 단체는 5명에서 40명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양도는 절대 불가하다고 합니다. 방청 신청 시 신청자의 주민등록번호 앞 6자리와 사연을 필수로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접수 마감 후 방청 신청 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에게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당첨 내용이 발송됩니다. 한 번 당첨되신 분은 당첨자 선정 우선순위에 밀릴 수 있습니다. 일반 좌석권 좌석이 무작위로 배정되어 방청하는 방청권은 매주 화요일 오후 2시 이후에 방청자에 한해 좌석 번호가 적힌 문자 메시지가 발송됩니다. 방청 당일 신청자의 신분증과 당첨 문자 확인 후 입장할 수 있습니다. 구역별 무작위 좌석 배정으로 인하여 일행분과 떨어져 앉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방청 신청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정된 좌석이 아닌 다른 좌석으로는 이동을 절대 금지합니다. 방청 당일 해당 시간에 동반인이 모두 도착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문자 메시지에 자유좌석권 녹화 당일에 좌석 지정을 해주는 방청권도 있다고 합니다. 문자 메시지에 좌석 정보가 표기되어 있지 않은 분에 해당된다고 하는데요. 방청 당일 지정석 입장 마감 후에 신청자의 신분증과 당첨 문자 확인 후 입장할 수 있습니다. 녹화 장소는 KBS 별관 공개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여의대방로 359 여의도동. 관객 입장은 지정석 오후 6시부터 오후 6시 20분까지 마감합니다. 자유석은 오후 6시 25분부터 오후 6시 40분까지 마감한다고 합니다. 원활한 입장을 위해 신분증과 당첨 문자를 미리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답별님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날이 바쁘게 뛰고 있는 박 가수가 언제나 건강하게 공연 행사에 임해 주길 바랍니다. 답별님들도 함께 건강하시고 도성TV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항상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